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두 다항함수 fx, gx에서 이런 관계가 만족될 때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자, 0을 대입시켰을 때의 값이에요. 각각을 구해서 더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식을 미분하면 f'x도 나오고 g'x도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0을 대입시켰을 테니까 일단은 먼저 x에다 0을 대입시켜 볼게요. 0 주어진 식에 x equal 0을 대입시키게 되면은 식은 어떻게 표현됩니까? 0이면 1 곱하기 f의 0. 그죠? 여기 0이면 1 곱하기 g의 0. 0 대입시키니까 얼마 나왔어요? 1 나왔어요. 근데 f0이 4라 그랬어요. 이 값이 4라 그랬으니까 g의 0은 당연히 마이너스 3이 돼야지 성립하겠죠. 그죠? 자, 우리는 g의 0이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 주어진 이 식을 미분할 거예요. 왜냐면 f'과 g'이 미분하면 나오니까. 자, 미분해서 곱해주면 fx가 나올 거고, 거기다 플러스 뭐라는 거죠? 이걸 미분한 걸 여기도 곱하니까 x 플러스 1 곱하기 f'x 1이 될 거고, 자, 이걸 미분해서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gx1이 나올 거고, 여기에다 이거 미분한 거 곱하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x 곱하기 g prime x1이 나올 거고, 그쵸? 자, 이거 미분하면 얼마 나오죠? 3x의 제곱 플러스 9가 나왔네. 여기서 여기다 0 들어간 거, 여기에 0 들어간 거의 값을 구하고 싶은 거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한번 x에다 0을 대입시킬 거예요. 0 대입시키니까 f의 0, 0 대입시키니까 1이고 0 대입시키니까 f'의 0, 0 대입시키니까 마이너스 g의 0 플러스 0 대입시키니까 1 곱하기 g'의 0 equal 0 대입시키니까 9가 나왔어요. 그쵸? 자, 구하고자 하는 값은 이것과 이걸 더한 것을 구하고자 하는 거고, 이 값이 얼마죠? 4라 그랬어요. 4. 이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3이라 그랬어요. 근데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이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그러면 7에다가 이걸 더한 것이 9가 나오니까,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f'0과 g'0을 더한 값은 2가 돼야 되겠네요. 그죠? 답은 2번입니다.